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 어제가 없는 오늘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 싸우고 또 싸워서 지킨 위대한 민족의 역사여. 싸우고 또 싸워나가자. 새로운 역사를 쓰리라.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 어제가 없는 오늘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 싸우고 또 싸워서 지킨 위대한 민족의 역사여. 싸우고 또 싸워나가자. 새로운 역사를 쓰리라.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
대통령 윤석열 탄핵소추안을 상정합니다.
국민의힘은 내란 공범이 될 것인가, 국민의 편에 설 것인가 결단해야 합니다.
투표하신 의원 수가 의결 정족수인 재적의원 삼분의 이에 미치지 못했습니다. 따라서 이 안건에 대한 투표는 성립되지 않았음을 선포합니다.
국민의힘은 민주정당이 아닙니다. 국민의힘은 내란정당, 군사반란정당입니다.
길 터주세요, 길 터주세요, 길 터주세요. 네. 이 층에서 지금 이 층으로 나가는 건.
대한민국 국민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. 반드시 내란 행위, 군사 반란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이 나라의 모든 혼란을 이겨낼 것이며 대한민국 최악의 리스크가 되어 있는 윤석열 씨를 반드시 탄핵하겠습니다.